개인 PT 훈련 9번 오른발 무릎 들어 올리기 준비. 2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인 PT 훈련 10번 왼발 무릎 올리기 준비. 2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개인 PT 11번 버피 양발 무릎 올리기 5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개인 PT 12번 9, 10, 11 연합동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